안녕하십니까, 오에버 테크놀로지입니다. 지금부터 움직임 감지 및 충격 감지를 이용한 경보 출력으로 테러 예방을 하는 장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이 차량은 주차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에는 매직아이 뷰어가 설치되어 있으며 경보 출력과 실내등이 연동된 상태입니다. 현재는 아무런 움직임이 감지되지 않아 실내등이 점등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움직임을 유발하겠습니다. 이처럼 움직임이 감지되면 연동되어 있는 경보 출력으로 인해 실내등이 점등됩니다. 꼭 실내등이 아니더라도 시큐리티 램프, 전자부저, LED 전광판 등과 연동하여 1차 테러 예방 및 2차 테러 예방에 탁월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움직임이 감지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경보 출력으로 실내등이 점등됩니다. 경보 출력 시간 설정으로 지금보다 더욱더 길게, 때론 지금보다 더 짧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움직임을 유발합니다. 만약 테러범이라면 자신의 움직임으로 인해 점등되는 차량을 보고 테러 의혹이 상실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매직아이 뷰어의 경보 출력에 관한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